오늘은 벨앤로스의 독특하고 매력적인 모델 BR03-92 PHANTOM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시계에 가장 은밀한 시계라는 별명을 지어주고 싶은데요. 올블랙 디자인에 케이스부터 다이얼, 숫자까지 모두 블랙으로 처리되었기 때문에 이 시계는 블랙아웃이라고도 불립니다. 완전히 블랙이란 뜻이죠. 이러한 디자인은 스텔스 폭격기의 색과 디자인에서 영감을 받았으며 특히 항공기의 계기판을 연상시키는 사각형 케이스가 특징적입니다. 스텔스의 특징이 뭐죠? 네, 육안으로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마치 고급 시계를 찼지만 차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을 주고 싶을 때 차는 말 그대로 스텔스 시계입니다. 멀리서 보면 애플워치 찬 것 같은 느낌으로 애플워치가 꺼져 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전혀 고급 시계를 찬 느낌이 안 드는 것이죠. 마치 옷으로 치자면 기품의 끝판왕 로로피아나를 입은 것과 같달까요? 로로피아나는 입어도 사실 아무도 몰라주죠. 옷의 재질로 승부하고 아는 사람만 아는 브랜드니까요. 옷 업계에서 로로피아나는 꽤 하이엔드 클래스죠. 벨앤로스는 시계 업계에서 그 정도의 하이엔드 브랜드는 아니지만 어쨌든 남들에게 보이는 부분, 브랜드를 내세우지 않으면서도 은밀하게 나름대로 좋은 제품을 착용하는 것, 그것이 제가 벨앤로스 팬텀을 로로피아나 같은 시계로 칭하고 싶은 이유입니다. BR03-92 PHANTOM의 stealthy look은 단순히 외관에 그치지 않습니다. 시계의 이름인 팬텀은 고스트, 즉 유령을 의미하며 이는 시계의 은밀하고 신비로운 분위기와 완벽하게 어우러집니다. 마치 닌자처럼 조용히 존재감을 드러내는 이 시계는 착용자의 손목에서 독특한 카리스마를 발산합니다. 이 시계의 주요 특징으로는 100m 방수 기능, 슈퍼 루미노바 야광, 그리고 42mm의 세라믹 케이스로 가벼우면서도 스크래치에 강한 점을 들 수 있습니다. 무브먼트는 오토매틱 범용 셀리타 수정 BR-CAL.302의 셀리타 SW300-1을 기반으로 개선된 모델인데요. 탑재하고 있어서 높은 정확도와 신뢰성을 제공합니다. 벨앤로스 BR03-92 PHANTOM은 그 독특한 디자인으로 소장 가치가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시계는 차고 싶은데 뭔가 찼다고 전혀 내세우고 싶지 않은 그룹과의 만남에서 독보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왠지 대학생이 찾는 느낌도 나고 젊고 은밀하고 강렬한 스타일을 찾는 분들에게 이 시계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시계 자체의 가성비도 훌륭하고요. 이상 벨앤로스 BR03-92 PHANTOM이었습니다.